자, 다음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. 이이경 씨. 네.
최초로 물 안 맞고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
아, 네.
도전 도전.
어떡해.
기대하겠습니다.
안녕. 나는 이용범의 아들이야. 아니 왜 맞지?
왜 우리가 무슨 하냐?
이용범, 이용범.
아, 박수 치면 안 돼.
이용범. 어? 박수 치면 안 되고. 이용범, 김희자, 이계훈. 웃었어?
잠깐만.
웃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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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우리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정말. 네네. 네네. 아, 말씀하세요. 네.
전가요?
네.
아, 예. 이제 제가 30살이.
머리가, 네, 어떡해요.
아니, 밥만 줘도
팀전이다, 팀전.
팀이야, 팀.
팀전이다.
죄송합니다.